선생님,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마주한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이 선생님께 전하려는 뜻이 있어 이어준 자리이고, 앞으로 선생님 앞에 천복과 번영이 길게 펼쳐질 것을 알리는 분명한 징표입니다. 새롭게 바뀌는 기운과 복된 흐름이 이제 선생님을 향해 힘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달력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었지만 명리학의 큰 흐름으로 보면 아직 우리는 을사년의 기운을 바탕으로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기축월은 새해라서 무조건 크게 벌리고 달리는 달이 아니라 을사년의 흐름을 내 삶에 단단히 붙여놓고 기초를 튼튼히 다져야 하는 달로 보셔야 합니다. 기축월은 흩어졌던 마음과 일들을 한 곳으로 모아 정돈하게 하고 앞으로의 운을 받쳐줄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는 힘이 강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은 겉으로는 의연하고 든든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많은 책임과 걱정을 혼자 삼키며 여기까지 걸어오셨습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내 자리에서 끝까지 버텨오신 분들이 개띠 선생님들입니다. 오늘 말씀 끝까지 들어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신년맞이 소원 성취 기도를 정성껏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일월 전반적인 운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일월은 중심을 다시 세우고 기운을 회복하는 달입니다. 기축월은 땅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원래도 지키고 버티는 힘이 큰 개띠에게 운의 뿌리를 더 단단히 내려주는 흐름으로 들어옵니다. 다만 땅의 기운이 강해지면 마음이 굳고 한번 굳어진 피로는 쉽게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에는 무조건 더 참고 버티는 방식보다 내가 끝까지 지킬 것과 이제는 내려놓을 것을 분명하게 나누는 방식이 운을 살립니다. 개띠는 의리와 책임으로 운을 지켜온 띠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책임을 혼자 다 짊어지지 않아야 복이 붙습니다. 무술생 개띠의 성향을 조금 더 풀어보면 흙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함께 살아있는 경우가 많다고 봅니다. 무술은 겉은 단단한 땅인데 속에는 뜨거운 기운이 숨어있는 형상입니다. 겉으로는 묵직하고 차분해 보여도 속으로는 정의감이 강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밀고 가는 불꽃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은 평소엔 말이 많지 않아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칼같이 중심을 잡고 가족과 내 사람들을 지켜내는 힘이 큽니다. 문제는 그 뜨거움이 속에서만 타오를 때입니다. 겉으로는 참고 넘기는데 속에서는 화가 쌓이고 억울함이 쌓이고 불안이 쌓이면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일월에는 감정을 눌러 담기보다 조용히 풀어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일월 재물운은 개띠 선생님들에게 크게 벌어들이는 운보다는 새는 돈을 막고 재물을 지켜내는 힘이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개띠는 원래 사람을 지키려는 마음이 커서 사람 일로 지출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을 위해 쓰고 주변을 위해 쓰고 내 사람이 어렵다면 내가 먼저 손을 내미는 일이 많습니다. 그 마음이 복이 되기도 하지만 새해 첫 달에는 그 마음 때문에 선생님의 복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경계를 세우셔야 합니다. 특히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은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책임지려는 기운이 강하니 부탁이 들어왔을 때 바로 대답하기보다 하루 정도 생각을 정리한 뒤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월에는 바로 해주는 것보다 정리해서 해주는 것이 복입니다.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은 아주 현실적인 정돈입니다. 통장 흐름을 한 번만 살펴보고 자동이체나 구독처럼 무심코 새는 돈을 줄이고 지출을 한 군데만이라도 정리해도 개띠는 재물운이 금방 안정됩니다. 개띠는 큰 한방보다 지키는 힘으로 돈을 모으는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지키는 힘이 강하게 들어오니 욕심은 낮추고 정리는 늘리면 돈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개띠는 문서와 계약에서의 신중함이 그대로 재물로 연결됩니다. 도장 찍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고 약속을 말로만 두지 말고 기록으로 남기면 돈이 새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건강운입니다. 일월 기축월의 땅 기운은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께 몸의 무거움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깨와 허리, 관절, 소화, 수면이 대표적입니다. 개띠는 긴장을 오래 품는 띠라 마음이 불편해도 참고 책임이 쌓여도 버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속이 답답하거나 잠이 얕아지거나 허리와 어깨가 묵직해지거나 이유 없이 피곤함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따뜻함이 건강운의 열쇠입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조금 길게 하고 족욕을 하며 몸을 데우는 식사로 속을 편안하게 하면 개띠의 기운이 훨씬 빠르게 회복됩니다. 또 개띠는 마음이 차가워지면 경계가 강해지고 경계가 강해지면 몸도 같이 굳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을 풀어주는 말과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걷거나 햇빛을 받거나 집안 공기를 환기하는 것만으로도 개띠에게는 약처럼 작동합니다. 무술생은 특히 속열이 올라오면 예민해질 수 있으니 카페인과 자극적인 음식은 조금 줄이고 물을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귀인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일월 귀인은 선생님의 책임을 덜어주고 현실적으로 도와주는 사람으로 들어옵니다. 잘 맞는 띠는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입니다. 호랑이띠는 개띠의 정의감과 방향성을 인정해주고 중요한 결정을 밀어주는 힘 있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말띠는 기운을 끌어올려주고 답답한 흐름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행동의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개띠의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말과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 관계운을 살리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띠와의 인연은 일월에 특히 잘 맞으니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움직이면 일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반대로 조심하셔야 할 띠는 용띠 기운과 닭띠 기운입니다. 용띠는 기세가 강한 만큼 주도권이 부딪힐 때 갈등이 생기기 쉽고, 닭띠는 기준이 강해 서로의 원칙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 관계의 온도를 지키는 것이 개띠 선생님께 더 큰 복이 됩니다. 개띠는 한번 마음이 다치면 오래가는 띠이니 일월에는 애초에 부딪힐 자리를 줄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음은 조심해야 할 점입니다. 첫째는 억울함을 마음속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개띠는 억울해도 말로 풀기보다 혼자 삭이는 경우가 많은데 무술생은 그 억울함이 속에서 불처럼 타오르다가 어느 날 한 번에 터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크게 다투라는 뜻이 아니라 작은 말로라도 마음을 빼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책임을 혼자 떠안는 습관입니다. 내가 해야 한다가 강해질수록 운이 무거워지고 몸이 먼저 지칩니다. 셋째는 돈과 관계를 한꺼번에 끌어안는 것입니다. 사람을 돕는 마음이 들어도 내가 흔들리면 결국 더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는 잠을 희생하는 습관입니다. 개띠는 수면이 깨지면 마음이 예민해지고 예민해지면 말이 강해져 관계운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일월에는 잠을 지키는 것이 액운을 막는 가장 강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일월은 지킬 것과 내려놓을 것을 분명히 가르는 달입니다. 개띠의 복은 지키는 힘에서 나오지만 지킨다는 것은 모든 것을 혼자 떠안는 것과는 다릅니다. 내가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이 선생님을 여기까지 이끌어온 건 맞지만 이제는 그 방식이 선생님을 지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월에는 선생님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십시오. 나는 충분히 애썼다. 이제는 나도 보호받아야 한다. 이 한마디가 들어오면 개띠의 운이 부드러워집니다. 운이 부드러워지면 관계가 풀리고, 관계가 풀리면 막혔던 돈길도 함께 풀립니다. 개띠는 따뜻한 신뢰로 복을 모으는 띠이니 이번 달에는 단단함 위에 따뜻함을 얻는 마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또 일월에는 작은 정성을 반복하는 것이 운을 크게 바꿉니다. 현관을 정돈하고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손이 자주 닿는 곳을 닦고 거실을 환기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챙기는 이런 작은 실천이 개띠에게는 기도처럼 작동합니다. 개띠는 집의 기운과 연결이 강한 띠라 집을 정리하면 마음이 정리되고 마음이 정리되면 운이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대길일, 특별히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짜 다섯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날짜는 큰 모험을 하라는 뜻이 아니라 돈 관련 정리와 계약 점검, 거래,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흐름이 비교적 맑은 날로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은 새는 돈을 막고 재물 흐름을 정돈하기 좋은 날입니다. 통장 정리, 지출 점검, 자동결제 정리에 힘이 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은 사람 인연을 통해 기회가 연결되기 쉬운 날입니다. 상담이나 소개 자리에서 돈길이 열릴 수 있으니 부드럽게 인연을 이어보셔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은 문서운이 안정되는 날입니다. 계약 검토, 서류 정리, 정산 처리에 특히 좋고 꼼꼼히 확인할수록 재물운이 단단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은 막혀있던 흐름을 풀어 정리하기 좋은 날입니다. 미뤄둔 결정을 정돈하고 정리할 것은 정리하면 금전운이 올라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은 한 달의 매듭운이 강한 날입니다. 돈의 흐름과 관계의 흐름, 집안의 흐름을 정돈해두면 다음 달 복이 훨씬 편안하게 붙습니다. 선생님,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더 강하게 버티라고 주어진 달이 아니라 선생님이 지켜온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 기운을 정돈하라는 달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이 지켜온 의리와 책임은 절대 헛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번 달에는 그 의리를 선생님 자신에게도 조금 돌려주셔야 합니다. 내 마음을 먼저 따뜻하게 하고 내 몸을 먼저 풀어주고 내 돈길을 먼저 정리해 주시면 새해 복이 안정적으로 붙고 귀인운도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선생님의 일월이 평안하고 든든하며 재물과 건강과 인연이 고르게 살아나는 한 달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